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재미있는 인성 찾아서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나에 대한 삶이죠. 내 삶을 잘 찾아가는 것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은 뭐냐? 내 마음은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알고 있나요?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유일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쩌면 지금 이 시간에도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일 겁니다. 세상은 항상 변하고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세상은 없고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시간에 따라서 세상도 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유일하게 변하고 있는 것처럼 세상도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한 가지가 어느 시대가 바뀌어도 인성과 윤리와 도덕은 항상 따라가는 거예요. 이 세 가지는. 첨단 기술을 달리고 있는 세상이 될지라도 이건 세 가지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을 어떻게 갖고 있어야 될까라는 것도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마음이 항상 옛날 분들이 옛날 생각에 잠재에 빠져 있다 그러면 그 또한 그 생각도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여러분들이 지금 나이가 어리다 그래서 우리들 마음을 우리 어른들이 몰라 라고 생각한다는 그 마음 자체도 잘못된 거예요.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것은 유일하게 이 두 가지다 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다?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 두 번째는 인성과 윤리, 도덕은 항상 남아있다 라는 거예요. 인성교육은 식언으로 말하면 한 인간으로서 기본적인 자질과 태도로 정의 내려 있어요. 그러면 기본이 뭐냐 이거예요. 기본. 제가 생각할 때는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기본이라는 거는 상대가 기분 나빠하는 행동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부모님이 기분 나빠하는 행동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반대로 어른들은 젊은 아이들이 또 자식이 싫어하는 말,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말아주세요. 이런 부분이 하나하나가 인성교육의 기본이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풍성함을 배양시키는 거예요. 풍성함을 가르치는 것이 예절교육이라고 합니다. 예절은 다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엘리베이터에 타서 어른들 보면 인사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되죠. 물론 세상이 험하기 때문에 인사를 안 하는 것도 있어요. 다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인사하는 거는 내 자유예요. 어른이 인사를 받든 안 받든 그거는 그 사람의 마음인 거예요. 그게 이런 거예요. 알지자, 지정의, 이 세 가지가 조화롭게 이루어져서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알아야 되고 옳고 그름을 따져야 되고 그리고 의리가 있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지혜교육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아이가 성장해서 자아가 발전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 사람이 나중에 이십 대, 삼십 대가 돼서 가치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린 나이 때 인성교육을 받지 않는 사람은 성인이 되고 나서도 이 가치관이 별로 없어요. 그러한 부분을 우리가 나타나기 위해서 사회생활을 보면 도덕이라는 거가 항상 눈에 보이는 거죠. 저 아이는 어렸을 때 어떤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저렇게 성실하지, 인사성이 바르지, 이러한 얘기를 듣고 사는 거가 지혜로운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가치관을 갖고 있고 그 아이가 습관이 돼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인성교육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약을 가지고 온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줘야 할 약이 뭘까요? 첫 번째는 네, 예절이란 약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예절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이야기대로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른이든 아이든 간에. 그게 예절인 거예요. 두 번째는 정직해야 된다는 거예요. 인사를 할 때도 정직하고 예절을 지키는 것도 정직하게. 그냥 어떻게 보면 선생님 시키니까, 부모님 시키니까 라는 전제하에 하는 행동은 정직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세 번째는 책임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나이가 어리니까 책임을 질 수 있다 없다라고 하겠지만 여러분들 나이에 맞는 책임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책임을 져야 될 건 뭐가 있느냐? 건강하고 공부 열심히 하는 거예요. 하나 더 보탠다면 등하교 시간에 나쁜 짓 하지 말고 어른들 보면 인사하고 이런 거가 책임감인 거죠. 내가 급하다 그래서 횡단보도 아닌 곳을 건너간다 그러면 그 책임은 누구 책임이에요? 부모님 책임도 되겠지만 일차적으로는 여러분들 책임이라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는 존중이라는 걸 가져왔어요. 학교에 와서는 누구를 존중해야 돼요? 제일 첫 번째는 우리 학우들 간에 존중해야 된다는 거. 두 번째는 선생님을 존중해야 된다는 거. 세 번째는 학교에 일하신 분들도 존중해야 된다는 거. 또 등하교 시간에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경찰 아저씨, 또 봉사와 활동하고 있는 분들에게 존중하는 마음 자세가 있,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소통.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알아주겠지라고 한다는 거는 좋은 건 아니에요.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불편하면 불편하다. 배가 고프면 배가 고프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이해가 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손을 들고 선생님, 제가 이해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으면 선생님도 좀 더 이야기하는 방법을 쉬운 방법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겁니다. 자, 협동정신. 제일 중요한 거죠. 물론 다 중요하지만 협동도 중요해요. 학교에 와서 개인적인 행동보다 같이 활동, 활동할 수 있다는 거. 이게 협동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배려. 예절에서도 배려가, 정직에서도 배려가, 책임에서도 배려, 존중, 소통, 협동에서도 배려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 뭐가 있을까요? 네, 효라는 거예요. 효가 있다는 것은 모든 걸 다 포함시켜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인성교육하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거가 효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약 재료를 가져와 가지고 효를 만들어 볼 거예요. 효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